Hello everyone, this is Pastor Joshua once again. I can see you through this video. How was your week? Today we are going to learn one English Bible verse. Okay? So we have been studying. 자, 영어 청소년부에서는 골로새서를 1장부터 쭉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2장에 오늘은 세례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여러분 세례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좀 있죠? 그래서 그 관련 한 구절을 한국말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먼저 vocabulary. 자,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따라 읽어보세요. Bury, bury. Bury는 매장하다, 묻다, 땅에 묻다는 거예요. 그래서 he buried the dead body 하면은 그는 죽은 시체를, 그죠? Dead body는 시체겠죠? 시체를 땅에 묻었다. 이렇게 말할 때 buried. 다시 따라해 보세요. Bury, buried. 과거형이겠죠? 자, raise. 따라해 보세요. Raise, raise. 많이 들어봤죠? 노래 유명한 노래 You raise me up. 당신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신다. 이런 노래가 있죠. You raise me up. 그쵸? 자, 요거는 딱 앉아있든지 서 있든지 이렇게 힘을 써서 이렇게 일으켜 세워주는 거를 raise라고 해요. Raise. 자, 근데 raise가 성경에서는 가장 많이 쓰인 게 부활시키다. 그게 죽었던 사람을 일으키는 게 부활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 Jesus raised Lazarus from the grave예요. Grave. 자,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부활시켰다. 다시 살리셨다. 이 말이에요. 어디에서? 무덤에서. 자, 그때 raised는 부활. 오늘은 부활이라는 뜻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Colossians, repeat with me, Colossians 2:20. 골로새서 2장 12절. 이제 Colossians는 읽을 수 있죠. Colossians 2:12. Sorry, 20가 아니고 12입니다. 12. 자, 따라 읽어보세요. Having been buried with him. 자, having been buried with him. 여기까지 끊고요. In baptism. 어디 어디에서? 세례. 그 다음에 세례에서 Have been buried니까 매장 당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와 함께, 그는 앞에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매장당해 오면서 이런 말이 앞에 무슨 내용이 나와요. 자, 어떻게 할 때 이렇게 하고 여기 뭐 분사구문 여기인데 그런 거 다 몰라도 되고, 자, 그와 함께 매장당할 때 어디에서? 세례에서. 세례 받는 게 매장당하는 거랑 비슷한 체험이라는 거예요. And raised with him. 자, raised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부활하다는 뜻이었죠. 그래서 그와 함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면 했을 때, 그렇죠? 자, 그와 함께 매장당하고 그와 뭐 세례 가운데 그리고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날 때. 자, 뭐를 통해서? Through your faith. 너의 믿음을 통해서. 어디 어디의 믿음이에요? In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그와 함께 부활할 때에 이런 말이에요. 자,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Raised him from the dead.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자, 여러분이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린다는 것을 믿나요? 그렇죠. 믿는 그 믿음이에요. 그렇죠. 그 믿음 안에, 믿음을 통해서 다시 살아났다. 예수님과 함께 그 말이에요. This is the written for believers in Colossae. 골로새에 있는 믿는 신자를 위해서 쓰여졌죠. 믿는다면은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다시 살아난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세례 여러분이 이제 세례를 다시 볼게요. 자, 세례를 한번 보면은, 자, 세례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Baptism has many different forms. 그죠? 침례가 있죠. 물에 완전히 잠겼다가 다시 나는 거. 이렇게 물을 쏘르르 뿌리는 거. 우리 교회는 이제 Reformed tradition은 이렇게 물을 뿌리는 거예요. 의미는 다 같아요. 아기 때 세례 줄 때도 infant baptism이라고 해서 다시 물로 이렇게 물 가운데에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자, having been buried with him. Having been buried with him. 자, 따라해 보세요. Having been buried with him. 자, 그와 함께 매장당하고 in baptism, 세례에서 and raised with him. 자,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나고 뭐뭐를 통해서. 자, 예수님과 다시 살아나는 거는 믿음을 통한 거예요. Through your faith. 그죠? Through your faith. 믿음을 통해서 다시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또 여러분도 부활할 거라는 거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믿음으로 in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는 거죠. Who raised him from the dead. 예수님이 이미 죽은 사람을 살렸어요. 예수님을 살렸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죠. 그래서 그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다시 따라 읽어볼게요. Having been buried with him. Having been buried with him. And, 아니야, in baptism. 다시 in baptism까지 같이요. Having been buried with him in baptism and raised with him. 다시 살아났다. With him. 뭐뭐를 통해서? Through your faith. 당신의 믿음을 통해서. In the power of God. In the power of God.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Who raised him. Him은 예수님. From the dead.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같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교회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죠? Having been buried with him. 예수님과 같이 죽었다가 in baptism. 그래서 세례의 의미가 숨을 못 쉬니까 죽었다가 물에서 나오면서 raised with him. 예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Through your faith in the power of God who raised him from the dead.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 주일날 오면은 좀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이 많이 읽고, 자, 혹시 궁금하면은 앞에 2장 11절을 찾아보면은 훨씬 이해가 잘 돼요. 그래서 전체 문장 봐도 되니까 여러분 여러 번 읽으면 잘 외울 수 있어요. 문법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외워주시면 여러분 나중에 다 이해됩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 읽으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영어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경 말씀도 알 수 있고. 여러분 주일날 뵙겠습니다. Have a wonderful day. I'll see you on Sunday. Bye.